안녕하십니까. 땅 사고 건물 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 어, 오늘은 그 경기도 의정부시에 있는 의정부역 푸르지오 더 센트럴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백육십 세대 분양하고요. 대우건설에서 어, 분양합니다. 의정부 그 역에 좀 가깝습니다. 아, 도보 한 십 분 거리 정도 좀 될 것 같고요. 좀 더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현장에 지금 A라고 써진 것이 의정부역 어, 푸르지오 어, 아파트가 해당되겠고요. 여기가 강남까지 계산하면 약 이십사 킬로미터. 어, 기차 지하철로 이용하면 어, 정거장이 굉장히 좀 많아요. 어, 한 시간 거리 정도 좀 더 될 것 같아요. 이게 역과 역까지로 계산하면은 뭐 한 시간 정도 거리가 되겠고요. 어, 그 강남도 이제 강남역까지 기준 안 하고 그냥 그 좀 더 강남의 각 위쪽에 강, 그 한강이 좀 가까운 강남을 기준으로 해서 강남구청이라든지 그 위쪽 이렇게 계산해 보면 그 정도 될 것 같고요. 이게 아파트에서 직장까지 들어가면 한 시간 한 이십 분, 삼십 분도 이렇게 될 것 같은 그런 거리예요. 이게, 이게 신문에서 나온 것은 대부분 역사와 역사까지의 거리를 생각하는 거고, 실제로 내가 의정부 아파트에서 직장까지 들어가려고 하면 내 집에서 역까지 걸어가는데 한 십 분, 좀 십 분도 될 수 있고요. 더 될 수도 있고, 거기서 또 지하철역이, 에, 좀 몇 분 더 기다려야 되죠. 어, 뭐 바로 내가 오자마자 여기 딱 기차가 뭐 발 앞에 딱 서 있는 건 아니니까, 어, 또 놓칠 수도 있고 바로 앞에서. 그 다음에 또 이제 갈아타는 것, 또 갈아탈 때도 또 바로바로 또 이렇게 되는 것 아니니까, 어, 뭐 한 시간 많게는 아파트에서 거기까지 들어가는 데까지 한 시간 반. 이, 그 다음에 의정부 역을 제가 이제 말씀드렸는데 지도 놓고 확대해서 보시면 그 지티엑스 노선이 의정부 역에 이제 근처로 생길 거고요. 이제 회룡역으로 이제 계산하면 회룡역은 좀 더 가까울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이제 현재 상태에서는 이제 회룡역으로 이용할 거니까 회룡역, 회룡역 뭐 출입구까지 보시면 이게 삼 번 출구밖에 없네요. 예, 삼 번 출구가 이쪽이 뭐 가까운 것 같은데, 예, 뭐 구 분 거리 정도 되고요.
의정부 역사로 이게 백석천 건너가려면 좀 이렇게 애매모호하네요. 어, 칠 번 출구로도 하면 거의 이제 십일 분 좀 뭐 이렇게 꺾어지고 뭐 하면은 그 정도 거리 좀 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이제 지티엑스 C 노, 뭐, 노선인가요? 어, 이게 이제 들어오면, 지티엑스 노선이 들어오면, 어, 여기가 뭐 한 삼십 분 이내 거리까지 삼십 분. 이제 뭐 신문상에서는 십육 분 다 되어진다고 보는데, 제가 말씀드린 것은 아파트에서 어, 회사 직장까지 들어가는 거 하면 삼, 사십 분 이렇게 되실 것 같아요. 이제 지티엑스 노선이 생기면 완전 그 서울 강남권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때 뭐 집값은 많이 오르지 않을까 뭐 이게 싶습니다. 어, 지금 이제 봐보시면, 어, 입지 분석 쪽으로 보시면 여기 가까운데 반경, 어, 발곡중학교 있고요. 이제 역세권, 음, 주변에 지금 이제 롯데마트 가까이 뭐 있고요. 여기에 공원도 좀 하나 있네요. 국립공원. 그 다음에 이제 백석천, 그리고 중랑천, 이거 이제 천변, 요즘 또 천변 잘 꾸며놓죠. 어, 얘를 지금 확대를 해봤는데 초등학교가 얼른 눈에 안 들어오네요. 아쉽게. 초등학교가 지금 의정부 초등학교 주변에 좀 있고요. 음, 여기가 지금 이제 의정부 시청이 가까이에 있으니까 이게 지금 이제, 어, 의정부시의 핵심, 음, 핵심, 핵심입니다. 의정부, 의정부에. 여기 보시면 중심 상권, 중심 상권이 의정부에 다 있고요. 여기, 여기에 지금 다 몰려져 있습니다. 이게 지금 중심 상권이고 의정부 시청이 있고, 그래서 중심 상권과 또 이, 그 생활 편의시설 뭐 이런 게 다 여기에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여기에 대해서 의정부시에서, 어, 보시면 아파트의 그 주로 노루자가 이 안에 있는 의정부시청과 의정부역에 가까운 아파트들이 에, 이 의정부시의 아파트들의 그 A급, 뭐 이제 뭐 이렇게 제일, 에, 좀 선망이 되고 주도하는 그런 아파트들이 되어질 것 같다. 위치는 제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좋다라고 일단 의정부 지역 내에서는 제일 좋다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어, 이렇게 좀 평가를 해보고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지 환경부터 먼저 봐보겠습니다. 입지 환경을 더 확대해서 봐보겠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 좀 더 자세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의정부역 푸르지오 더 센트럴 있고요. 뒤에 이제 봐보면 청룡초등학교, 경희초등학교가 가까이 있고요. 좀 아, 초등학교, 초등학생이 다니기 좀 뭐 거리가 멀어요. 좀 그것이 조금 좀 흠일 것 같다라는 저는 생각이 드네요. 나머지는, 나머지는 지금 뭐 다 큰 문제 없는 뭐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어, <clears throat> 여기 홈페이지에서 써져 있는 거 보시면 원도심 인프라와 개발 호재, 이게 원도심이 다 있겠죠. 어, 그 다음에 의정부의 프리미엄, 제가 말씀드린 건 의정부의 가장 중심입니다. 가장 도심이는 의정부역하고 시청. 중, 보통 시들은, 어, 중소도시는, 어, 그 시청이 있는 데가 가장, 어, 선도해 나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티엑스 C노선 살펴지고요. 강남 적선 뭐 대폭, 어, 좋아질 것이다. 십육 분대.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사십 분대로 봐, 보셔야 된다고 말씀 설명드린 거죠. 그 다음에 백화점, 마트, 영화관, 이게, 이게 지티엑스 C노선이 되기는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릴 거예요. 공사비가 장난 아닙니다. A 노선 막 하는 것만 해도, 어, 지하철 한번 노선이 형성 말 나와서 제가 뚫리는 것까지 보면은 대체적으로 한 십 년. 그래서 이게 지금 현재 문재인 정부가 립 서비스가 제가 보기에는, 음, 너무 좀 심한 것 같다라는 것은 개별적으로 판단합니다. 왜냐하면 A 노선, B 노선, C 노선 막 동시다발적으로 D 노선까지 나왔어요. 근데 이게 솔직히 A 노선까지 해결하는데도 저는, 음, 거의, A 노선 개통되는데도 저는 거의 좀 부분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십 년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빼라. 왜냐, 이게 개통될 때쯤 되면 이 아파트는 거의 구축 아파트, 완전 구축 아파트 돼버립니다. 그래서 요 지티엑스 C노선 빼시고 지금 현재 있는 의정부역을 기준으로 한 시간, 에, 이제 오십 분이나 하고요. 또 뭐 오십 분, 한 시간 이렇게 보고 집에서 직장까지는 한 시간 반 이렇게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위치에 따라 좀 틀리겠죠? 경희초, 발곡중 걸어서 통학 가능한 안심교육단지. 걸어서는 좀 초등학생한테 걸어서 가기는 조금 힘들어요. 신세계 백화점, 롯데마트, 로데오 거리도 풍부한 쇼핑 환경이 있고요. 씨지브이 예술의 전당, 보건소, 다양한 문화 편의시설이 좀 있습니다. 아, 청평수변 환경, 선사, 중랑천. 중랑천은 아주 좀 선물인 것 같아요. 백석중 별천시청 위치하고요. 고산산 둘레길, 도심속 쾌적한 환경, 수동공원, 백석중 근린공원, 신곡분수 지하 하늘공원 인접해 있다고 하는 게 장점이네요.
사업 개요 한번 봐보겠습니다. 사업 개요는 의정부 삼구사 다시 십일 번지고요. 지하 일 단지, 이 단지가 있네요. 지하 삼 층에 지상 이십육 층 삼 개동, 이 단지는 지하 이 층 삼십오 층에 육 개동 구백구십육 세대, 총 합이 구백이십육 세대에서 일반 분양 이백칠 세대, 구도심인데 일반 분양분이 이백칠 세대밖에 없다는 소리는 여기가 좀 좋게 보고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원주민들이 많이 가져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파트 이게 중량층, 백성층, 천변 조망이 좀 나올 것 같아요. 고층 아파트는. 어, 고층 아파트, 여기도 고층 아파트가 좀 좋을 것 같고요. 사업개요, 입지환경, 분양 안내, 의정부역 푸르지오. 백화점, 마트, 영화관 가깝고요. 주변은 자연환경, 의정부 가구의 거리 경, 경의초고, 어, 이렇게 좀 잡혀졌습니다. 홈페이지에 아직 뭐 구축을 많이 해놓지는 않았어요. 단지 안내도 준비 중입니다 하고 나오고 있고요. 상품 안내, 여기는 그냥 그 뭐라 그럴까요? 음, 그냥 편의시설 뭐 잘 해놓다 좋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요즘 최첨단 서비스로 그렇게 되어 있는 아파트들이니까요. 그리고 어, 푸르지오가 또 대기업이니까 그 관련된 시설, 이런 뭐 공기정화, 스마트 시설, 보안 시설, 어, 첨단을 해놨다, 이제 그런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대 안내도 준비 중이다. 뭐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상해 볼 수 있는 분양가는 이제 주변 가격들을 이렇게 보시면 평당, 어, 한 천육백, 칠백 뭐 요 정도 좀 되어질 것 같아요. 육억 안 되게 오억 후반대, 오억 한 육, 칠천 뭐 이렇게 되면 그 정도 분양가가 형성되지 않을까 뭐 싶습니다. 어, 그 정도 가격하고, 이 의정부시에서는 제가 보기에는 뭐 좋은 위치라고 봐져요. 어, 이제 이게 조금은 일 단지, 이 단지 좀 구분돼서 좀 아쉬운 점은 좀 있어요. 이게 한 단지로 해가지고 좀 대단지가 좀 돼버렸으면 구백 세대를 한꺼번에 좀 봐버렸으면 좋겠는데 이게 분리돼서 좀 아쉬운 점도 좀 없잖아 있네요. 예, 그리고 뭐 일단 좋은 아파트다. 그리고 여기 의정부에 계신 분들 추천해 뭐 드리겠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서울에서, 어, 집, 내 집 마련하기 힘드신 분들도 뭐 추천해 드립니다. 어, 대신 엄청 좀 부지런해야겠죠. 어, 새벽 일찍 일어나야 되는 부지런한 사람들한테 뭐 추천드릴 만할 수 있겠습니다. 서울이 직장이고 있는 직장이신 분들, 그 다음에 의정부에 거주하신 분들한테 더 추천드리겠고요. 의정부 내에서는 뭐 좋은 아파트인 것 같고요. 또 의정부 내 직장이나 또 주변 어, 주민대가 좋으실 것 같고, 강북에도 뭐 직장이 있으시면 강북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시간 이내로 돼버리니까 어, 강북에서 내 집 마련하기 힘드신 분이 의정부로 가는 것은 어, thank you very much, 뭐 아주 강력 추천 뭐 이렇게 되어질 것 같습니다. 근데 강남에서 어, 여기 의정부역까지 푸르지오 더 센트럴까지는 출퇴근하는 것은 가능은 하나 어, 굉장히 좀, 좀 피곤하고 체력적으로 좀 한계도 있을 수 있고 어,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어쨌든 내 집 마련하실 수 있으신 분들 어, 내 집 마련하셔서 좋은 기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어, 제가 보기에는 좋은 아파트임에 분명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간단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땅사고티비의 임동성입니다. 아, 저는 카페 공인중개사로서 어, 부동산 하고 있고요. 토지, 아파트, 상가, 공장, 호텔 이런 거 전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웨이 공기청정기 하고 있고요. 코웨이에서 나온 예, 정수기, 그다음 공기청정기, 그 다음에 침대, 침대 매트리스, 우리 침대 매트리스도 진드기 같은 거 제거해 주는 거 월 단위로 이 개월에서 사 개월 단위로 어, 해드리는 거고요. 어, 안마의자, 그 다음 뭐 삼성전자 제품도 같이 다 팔고요. 어, 면수기, 비데, 예, 이런 것도 다 팔고 있습니다. 다 월 단위로 할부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보시면 부동산 거래소 상가 이런 혁신센터에서 같이 좋은 물건을 보실 수 있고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기청정기, 정수기, 공기청정기, 농협, 공기청정기, 공기청정기, 정수기의 유지상품, 코웨이 정수기도 한번 좋은 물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